뭐 다르진 않네. 여기까지 왠지 똑같은 거일 것 같은데? 일단 똑같은 거니까 똑같으니까 skip 들어갑니다. 자, 여기까지 왔었는데 뭐야? 뭐 가고 있어요? 또 왔네? 어? 뭐지? 한 번 더. 이제 눈동자가 없어진, 없어진 것 같네? 자, 이번, 이번에는 한번 이 페이지인 것 같은데? 맞네, 이 페이지. 원래는 일 페이지밖에 없었는데 이제 이 업데이트로 이 페이지도 생겼네요. 이야. 두두두두두두두. 밑에 있는 아이콘도 바뀌었나봐요. 뭐야? 뭐 어두운 게 있는데? 안 보이는 것 같긴 한데, 약간 안 보이긴 한데 뭔가 누르면 안 될 것 같은데? 방금 뭐 검은 게 와, 날라왔거든? 뭐야? 팔 비트로 화질이 좀 약해졌네? 이거 소닉 게임에 나오는 그거 같은데? 이거 소닉 게임에 나오는 그거잖아. 이, 이 음악. 아유. 야. 아, 뭔가 자꾸 불편하네. 뭐야, 체력도 줄여주잖아. 아, 잠깐만. 아, 이거 진짜 자꾸 불편하네. 누르면 안 되고 눌러야 될 부분도 있구만.
아, 진짜 자꾸 헷갈리게 만드네. 그냥 편하게 만들던가. 왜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 놔 자꾸. 어? 오늘도 검은 거 또 날라왔네 진짜. 몇 개나 날라온 거야? 아, 진짜 자꾸 불편하게 하네. 아, 야, 살았다. 누르는 거 아까 그거 검은 거 누르면 이게 체력이 떨어지는구나. 어? 어떻게 된 거야? 어? 뭐지? 어, 삼 페이지도 있나 보네요. 어, 뭐야? 스페이스바야? 아이고. 이번엔 오 키짜리야? 야, 안 누르면 어떻게 된대? 일단은 뭔가 중요할 것 같죠? 야, 그나저나 이거 테일즈인가? 얘가 테일즈라고 하던데 얘가 이름이 테일즈라고 했나? 어, 뭐야? 어, 야. 어. 어, 잠깐만, 잠깐만. 뭐야, 소닉이야? 어? 소닉 차례네? 뭐야? 어? 아, 잠깐만. 일단 얘가 누구더라? 얘가 아까 기억나는데? 아, 뭐더라, 얘가? 얘가 봤는데 얘가 누구더라? 까먹었네. 아, 그나저나 왜 반대로 대결하고 있어?
아, 자꾸 이거, 아, 자꾸 검은 게 방해되네. 아, 자꾸 방해되네, 저게. 스페이스에 바다가 이걸, 검은 게 저거, 아, 잠깐만, 잠깐만. 오! 오! 또 소닉이네. 아, 이제 검은 거 좀 적당히 나와라. 아, 검은 게 제발 많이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잠깐만. 아, 얘 보스. 소닉에 나오는 그 보스 놈이란데. 아. 오케이, 일단은 괜찮았고. 아, 진짜. 제발 좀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
아, 끝났다. 야, 진짜. 야, 씨, 아. 아, 이게 화면이 있나 보네. 진짜 많다. 와. 이거, 이거 어떻게 다 외우지? 안 되겠다. 이거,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자, 이걸로 하면은, 자, 첫 번째 거입니다. 자, 일단은 시작을 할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야, 진짜. 어? 응? 어? 음, 쉬울 것 같은데? 어, 진짜 눈 끔찍하다, 진짜. 야, 진짜 겁나 끔찍하네. 야, 그나저나 진짜 편집 엄청나게 길겠다. 오늘 편, 오늘 편집 겁나 힘들 것 같은데. 이번엔 끝난, 요거 끝냈고, 좀 별거 아닌데? 이번엔 좀 쉬운데. 요거 가보겠습니다. 이거 너무, 이거 다 하면은, 이거 너무 다 하면은, 영상이 너무 기니까, 일단은 짧게 그냥 이렇게 해놓을게요. 어? 어떻게 된 거야, 소닉? 황금인데? 뭐야, 잠깐만. 잠깐만. 뭐야, 갑자기 왜 시작이야? 아, 잠깐만. 와, 무슨 헬레버가 떡했네, 진짜. 헬레 버떡이네, 그냥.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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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뭔데? 뭐 날아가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스페이스바? 아, 스페이스바 맞네. 어, 뭐야. 자. 아, 진짜 왜 또 공격을 하냐. 진짜 큐티 모드 떠오르네. 큐티 모드도 이거 못 깼는데 진짜. 제가 이거 방송은 못했는데 큐티 모드 이거 연습하다가 코앞, 코앞에서 죽은 적이 있거든요. 아, 진짜, 진짜 큐티 모드 떠오르네. 이거, 이거 스페이스바 아니까. 어, 오케이, 각성 가자! 잠깐만, 스페이스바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클리어! 자, 이렇게. 요번에는 이거죠. 이번엔 정, 자, 일반, 일단은 이거는 그냥 소닉인 것 같은데. 자, 자, 에오, 아, 로, 라, 로, 레. 이번에는 그냥 소닉인 것 같은데? 뭐야? 뭐지? 어? 아니? 뭐야? 커진, 뭔가 커지는 것 같은데? 어? 어떻게 된 거야? 이 페이지. 잠깐만, 채보가 왜 한 개야?
와, 진짜 엄청 큰데 이거는? 뭐야, 살짝 줄, 살짝 이- 체력이 줄어든 것 같은데? 여기서 왜 체력이 아- 안 올라, 왜? 일단은 음, 어? 어? 아, 이게 끝이군요.